그리고 저는 이제 깻묵 액비를 좀 만들어 봤는데 구데기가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깻묵을 그냥 물에다가 그냥 푹 담가 놓고 뚜껑을 덮어놨었거든요.
네.
예, 구데기가 그 틈새로 다 또 이렇게 많이 생기고 그래갖고 완전히 이렇게 덮었는데 이거는 발효가 아니라 부패가 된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어떻게 그냥 깻묵 액비를 많이들 그 주변에서 많이 그 만들어서 쓰는데 예, 그게 바른 방법인지 그러면은 부패가 안 되고 이렇게 발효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지 그런 거를 좀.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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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먼저 답변해 드릴까요? 먼저?
예, 예.
네, 그래요.
그러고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요.
네, 네, 그래요. 그 깻묵에 대한 것은 우리가 이제 생각을 잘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깻묵이라는 것은 어떠한 그 참깨든 들깨든 고열을 올려가지고 비틀어서 눌러서 기름을 짜내잖아요.
짠 거죠.
그러면은 그 볶을 때 그 온도가 과연 몇 도까지 올라갈까?
그렇죠. 150도 이렇게 올라가겠죠.
네. 그 이상 아마 2, 300도까지도 그렇게 상향 올라가요. 뭐 탈 정도로다가 이렇게 그 식물이 그렇게 되니까 하여튼 100도 이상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까맣게.
그러면 일단은 고열로다가 한번 올라갔잖아요. 고열로다가 올라간 것을 발효시킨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그건 좀 어려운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참고하시고요. 지금 그 깻묵을 뭐 어떤 통에다가 넣고 아마 뭘 이렇게 가미를 해갖고 이게 저어놓고서 보니까 이제 구데기가 생겼다. 아마 냄새도 아마 고약하게 날 거예요.
예,
그렇다면 그건 썩은 거가 확실하죠.
그렇죠. 예.
예, 썩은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썩은 균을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 배양을 시작을 한 거죠. 그럼 식물에다가 이것을 쓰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결국 좋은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병해충, 예, 병해충이 많이 발생.
그렇다고 해서 그 영양분이 없냐? 영양분이 있어요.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썩는 균이 장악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식물이나 이런 데다가 살포를 했을 경우에 좋은 일은 없다는 거죠. 결국. 근데 그거는 알았으면 뭐 그거를 할 필요성이 없겠죠.
그렇죠.
예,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은 사용하려면 어떻게 사용을 하냐. 이제 지금 뭐 구더기가 났다 그러면 먼저도 이제 말씀드린 게 있지만 어떠한 균과 충은 어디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는 이 현장 여기서 생겨요.
그렇죠.
요 즉석에서 생기는 거, 요거는 알고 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더기나 이런 이제 그런 어떤 충이 생겼다는 거는 요 자체에서 생겼기 때문에 요거는 이 자체적으로다가 이동을 어떻게 이동을 한다 하더라도 그대로 그 균이 이동한다는 것만 기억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쓰면 안 되겠다는 게 확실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드는 걸 어떡하냐. 물에다가 다시 뭐 좀 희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원액이라도 지금 밭에다가 뭐 낙엽이나 볏짚을 제가 좀 이렇게 깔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사람이 다니는 곳에. 거기다가 갖다가 조금 좀 많이 왕창 붓질 마시고 좀 흐릿하게 좀 줄줄줄 좀 이렇게 좋게 좀 넓게 펴서 땅이 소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다가 그렇게 뿌려서 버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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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버리라고 버리죠.
네, 그 밭에다가 하는데 사람이 다니는 이랑에다가 이렇게 하시고요.
예, 예,
자, 그러면 나는 깻묵이 그렇게 사용하기 전에 게 있다.
예,
그렇다면 그럼 어떡하냐. 그것도 역시 밭 그 고랑에다가 사람이 다니는 그 고랑, 이랑이라고 그죠?
예,
거기다가 갖다가 뿌리세요.
예,
그렇게 해서 쓰게 되면 이제 토양하고 만나서 이제 다른 작용이 일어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서서히 먹을 수 있게 서서히 분해가 되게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예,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식물에다 직접을 주거나 그 발효를 시키려고 덤벼들면 굉장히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쓰세요.
예, 예.
네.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러니까 원액을 제가 그 일부 작물에다 좀 줬어요. 그랬더니 작물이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게 영양분이 없는 게 아니라 그 영양분도 있고 다른 균도 있고 그래서 좋지 않은 균이 있어서 그런 그렇게 작용을 하는 거니까 하세요.
예,
그럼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한 가지 이제 그 연결돼 있으니까 덧붙여서 이제 사람 건강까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다 그러면 왜 썩을까죠? 기름을 짠 찌꺼기는 왜 썩을까? 그러면 기름을 짠 그 기름은 썩지 않을까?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건 생각을 안 하신다는 거죠. 기름은 우리 몸에 좋다라고 보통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요거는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좋아요. 그렇지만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름을 짠 온 그 찌꺼기, 그 깻묵하고 그 짠 기름하고의 온도는 그러면 같은 온도에서 출발됐을까 우리 생각해야죠. 같은 온도죠.
그렇죠.
그러면 깻묵이 발효가 안 되고 썩는다는 것은 그 높은 온도에서 나오자마자 산소랑 접하죠.
그렇죠. 예.
산소랑 접하면 얘는 지금 자연에서 하는 일은, 아, 얘는 지금 이미 갔구나. 필요가 없는 물질이다. 얘는 지금 빨리 돌려보내야 된다. 어떻게 하든 분해시켜서 돌려보내야, 자연 속으로 보내야 되거든요. 자연의 임무가 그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기름이나 깻묵이나 똑같이 작용합니다. 자연에서는 산화가 시작돼요.
그렇죠. 산화가 일어나요.
산패가 산소를 만나자마자 시작됩니다.
예,
자, 기름은 그러면 우리 몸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죠.
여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
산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기름은 이제 밀폐를 시켜놓고 산소를 접하지 않게 해놓으니까.
네. 근데 일단은 그거를 기름이 나오자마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미 산소랑 만났잖아요.
만났죠.
예, 이러면 그러면 산화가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은 우리가 그냥 막 사용하는데 방부제를 넣지 않았다 그러면 자연 상태에서는 산소를 이미 만났기 때문에 썩는 쪽으로 갑니다.
예, 예, 그렇죠.
산화된다는 것은.
예,
그래서 식용유를 많이 먹는다든지 특히 들기름 같은 경우에는 그게 무척 심해요.
예, 예,
강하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들기름을 많이 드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해요. 몸에 들어가서 이 산화가 일어난 걸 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들기름이 이렇게 심하다는 거죠. 들기름이 쩐다는 거 아시죠? 그 내매가 그 정도까지 산화가 아주 심하게 되거든요.
예, 예,
산소랑 만나면 그런 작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걸 조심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면 방법은 어떡하냐? 냉장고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기름, 특히 들기름, 다른 기름은 조금 난데 들기름 같은 경우에는 꼭 냉동실 보관 해서 지금 이미 산화가 된 거는 어쩔 수 없지만 공기 만난 건 더 이상은 안 되게 하려면 냉동실에 놓다가 사용할 때 바로 사용하고 바로 또 냉동실 놓다가 꺼내서 요렇게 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사람하고 직접 건강이 있어요. 그래서 식용유라는 것은 우리 몸을 윤택하게 해주고 정말 영양분이 있어서 좋기는 하지만 지금 이제 잘 생각해 보세요. 기름을, 그 식용유를 많이 먹고는 내가 영양학적으로다가는 굉장히 유지가 잘 됩니다. 그렇지만은 몸의 건강은 보장 못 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기름을 너무 많이 드시는 거는 좀 좋지 않으니까 조금은 이렇게 괜찮지만 너무 많은 것은 하여튼 좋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좀 조심할 필요성이 있어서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네네.